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조지아 애틀랜타 부동산 전문인 유정아입니다. 지금 이곳은 어딜까요? 해밀턴 밀이라고 불리우는 곳이고요. 뷰포드 지역입니다. 그리고 이 집은 HOA가 없어요. 그래서 HOA 구애받지 않고 자연과 현대적인 거를 조화롭게 만들어 놓은 이 집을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게이트가 있는 그런 집이에요. 정말 예쁘죠? 게이트부터가 남다릅니다. 이 집은 two car garage고요. 총 square feet은 4,400 square feet이에요. 방이 총 4개고 화장실도 4개입니다. 문도 참 예쁘고요. 들어오시면 바로 왼쪽에 dining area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엔 부엌인데 부엌 가기 전에 제가 방 하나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flex room으로도 쓸 수 있고 이제 좀 크진 않지만 guest room으로 사용이 가능하세요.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과 bathtub까지 있어요. 그리고 들어오면 아주 넓은 부엌이 나옵니다. 진짜 운동장 같은 넓은 <laughs> island고요. 여기는 farmers 스타일의 그런 이제 싱크가 있고요. 여기는 보시면 빌트인으로 만들어져 있는 이제 스토브가 있죠. 그리고 builder랑 얘기를 해봤는데 이게 이제 돌은 아닌데 뭔가 고급스러운 재질로 만들어 놓은 그런 재질이라고 해요. 그래서 builder가 얘기를 해주셨고, 여기 보면은 여기서 빼가지고 이것도 수도로 쓰실 수가 있습니다. 음식 하실 때 물 사용을 가능하시고요. 이제 이런 것들도 좀 딴 데와 다르게 이제 이 builder는 큰 builder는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하나 좀 세심하게 신경을 썼고 builder가 계속 와가지고 체크를 하고 뭐가 문제가 없는지 처음부터 끝까지 다 신경을 쓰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캐비넷이 보시면 색깔이 다르죠? 그래서 이제 투톤으로 만들어놔서 훨씬 더 고급스럽게 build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 집은 두 가지 좀 강조할 내용이 있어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 중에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쪽으로 오시면은 여기가 garage고요. Garage에서 들어오면은 아주 아주 큰 mudroom이 있습니다. 이제 보통 일반 집보다는 정말 크게 좀 신경 써서 만들었어요. 그죠? 여기 보시면은 넣으실 것들도 이제 많이 선반 만들어 놨고 mudroom도 훨씬 이렇게 벤치가 크고요. 여기는 또 밖에서 바로 들어올 수 있는 문이 하나가 있습니다. 이것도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두 번째 약간 특이한 공간입니다. 짜잔! 이렇게 sliding door로 들어오시면요, 이쪽에 큰 팬트리 하나가 있고요. Walk-in pantry. 여기 또 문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좀 다용도로 쓰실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second kitchen으로 꾸미셔도 되고, builder 말씀으로는 gym으로도 할 수 있고, 아니면 오피스로도 사용이 가능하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다시 나가볼게요. 여기 보시면 부엌과 open concept으로 해서 아주 큰 family room이 있죠. Family area고요. Family room area고, 여기 보시면 천장에 예쁜 lighting이 돼 있고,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 빔이 두 개가 큰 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훨씬 약간 뭔가 고급스러운 느낌이 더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예쁜 fireplace가 요즘 스타일로 해서 electric으로 이제 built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또 각각 액센트를 주는 이제 선반을 만들어 놔서 훨씬 좀 예쁜 것 같아요, 제 눈에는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벽에 이렇게 액센트를 주는 것들을 많이 한 builder예요. 그래서 보시기에도 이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이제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계단에서 이렇게 위로 올라가시잖아요. 밤에 아마 되게 유용하게 쓰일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야간 등이 이렇게 발 밑에 달려 있네요. 2층에 올라오시자마자 세탁실이 있고요. 세탁실에는 보니까 타일이 참 예뻐요. 그리고 싱크도 하나 있습니다. 2층에 방이 4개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안방이 이쪽에 있고, 그다음에 저쪽에 방 추가로 3개가 있어요. 차례대로 보실까요? 예, 여기는 안방인데요. 이렇게 더블로 해서 tray ceiling이 돼 있어서 훨씬 높아 보이고, 또 이제 라이트도 지금 LED로 4개가 추가로 되어 있습니다. 좋은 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바로 안방에서 2층에서 나갈 수 있는 deck이 있어요. Deck이 마련돼 있는데 여기에서 뭐 커피 테이블 같은 거 놔놓으시고 커피 한잔 하시기에 아주 좋고요. 여기서 바로 탁 트이게 backyard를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여기에서 조금만 걸어 나가면 호수가 있어요. 작은 호수. 근데 이제 제가 또 builder랑 얘기를 했는데 저기에 가서 fishing도 하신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 집을 사시면 아마 fishing도 가능하실 거예요.
그러면 안방 화장실 보여드릴게요. 화이트 톤으로 꾸며 놓으셨어요. 그래서 이쪽에 보시면 bathtub, luxury한 bathtub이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에 walk-in shower room이 있는데 여기도 굉장히 넓고 벤치까지 되어 있네요. 두 개의 예쁜 vanity 있고 그다음에 toilet, 그리고 아주 아주 넓은 closet이 있습니다. 쭉 들어오셔야 될 거예요. 굉장히 넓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창문도 있습니다. 네, 이 집의 가격은 현재 1 million이 안 돼요. 99만 5천에 나와 있습니다. 기회를 한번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이 집에 관심 있으면 바로 전화 주시고요. 좀 몇 가지 제가 학교나 이런 거 좀 설명드릴게요. 학교는 밀크릭 High School입니다. 점수가 10점 만점에 9점을 받은 학교이기 때문에 학군도 아주 최고이고요. 주변에는 grocery나 뭐 여러 가지 편의시설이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해밀턴 밀 하면 조지아 분들은 정말 잘 아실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방 4개, 화장실 4개, 그 다음에 총 square feet은 4,400 square feet입니다. 위치는 스와니 H마트에서 13마일, 그리고 몰 오브 조지아가 가까워요. 코스코랑 몰 오브 조지아는 여기서 4마일 정도 걸립니다. 그리고 Lake Lanier라고 큰 호수 있잖아요. 거기도 단지 8마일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위치 좋고요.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HOA가 없어서 정말 조용하고 전원주택 분위기로 사실 수 있는 곳이에요. 저는 주택은 물론 상업, 비즈니스, 부동산 투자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전화 주시고요. 그리고 집 listing 하실 계획이 있으시다면 제가 오늘처럼 이렇게 예쁘게 영상 찍어드리고 만족스러운 거래 하실 수 있도록 끝까지 잘 도와드릴게요. 지금까지 고객의 마음을 잘하는 부동산 유정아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